아, 아, 아 아니요, 아니요. 저 멀쩡해요. 어, 아, 저 원래 얼굴에 홍조가 좀 있어가지고, 예. 어, 꿀물은 됐고, 그, 잠깐 옆에 앉아 있다 가면 안 돼요? 아, 미, 미안합니다. 아, 그, 제가 제 욕심 때문에 자꾸 명희 씨를 곤란하게 만드는 것 같아서. 그 명희 씨가 말하는 그 한 달이라는 시간에 대해서 계속 생각해 봤어요. 근데 제가 두려워하는 건 이 한 달이라는 그 시간이 아니라 이 한 달이 지나고 나는 후에 제가 받게 될 상처더라고요. 예. 명희 씨, 저는 명희 씨 좋아하고 앞으로도 계속 좋아질 테니까 명희 씨 나랑 딱 오월 한 달만 만나볼래요?